성도 여러분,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? 말씀과 기도는 삶의 능력입니다. 예배는 이런 축복의 통로이며 체험의 현장입니다. 절망뿐인 인생에서 희망을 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랑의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, 성실하심을 바라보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. 오늘은 일천 번째 백이십칠 일째 날입니다. 승리합시다. 오월 첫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부, 삼 부 설교자는 미국 베데스다 교회를 담임하시는 토드 스메들리 목사님이십니다. 오늘은 가정주일입니다. 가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 안에서 믿음의 부부, 신앙의 부모, 신앙의 자녀가 되기를 다시 한번 결심합시다. 삼 부 예배 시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. 주일학교 어린이날 축제 신난데이가 오늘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날씨 관계로 오 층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. 오늘 저녁 예배는 은혜지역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강사는 박주일 목사님입니다. 어르신데이가 본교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오월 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영천 임고 강변공원에서 있습니다. 교회 출발은 오전 열 시 정각입니다. 주차장 공사 안내입니다. 오월 팔일 월요일부터 이십일 토요일까지 이 주간 주차타워 공사로 인하여 타워 이 층에서 사 층 주차가 불가합니다. 예배 참석 시 교회 차량 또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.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. 시작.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